Everyone, welcome back to another week of A S C. How did you guys spend this past weekend? I think me too. It was a little hot, so I think I just stayed indoors, put on the air conditioner, you know, just chilled out a little bit this weekend.
That's the life.
Welcome
All hours.
안녕하세요. 먼저 단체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둘, 셋!
안녕하세요, 올아워즈입니다. 이제 두 번째 미니 앨범 Witness에 대해 얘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도깨비는 어떤 곡인가요?
드리프트 펑크라는 장르를 K-팝에 접목시켜서 올아워즈만의 느낌으로 재해석한 그런 곡인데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번 안무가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데 혹시 멤버 중에 안무 제일 늦게 외운 분? 좀 오래 걸렸다. 이거 이거 지목으로 할까요?
네, 좋습니다. 지목이요. 네, 좋습니다.
자, 자 현빈 씨 손. 오, 온 씨.
죄송한데 얘기하는 것 중에 종아리가
화가 많이 나 있어요.
아니 아니 춤을 잘 추게 생긴 다리네요.
어, 처음 들어봤어요.
아니, 다리가 굵어요.
음. 나도 좀 굵지 않아?
오케이.
어, 혹시 멤버들이 좋아하는 안무 파트 혹시 있을까요? 뭐 제일 좋아하는 파트, 최애 파트.
아, 이건
저희 댄스 브레이크가 아닌가.
도깨비
샥 샥 샥 샥 샥.
도깨비.
에이, 높아지는 my voltage 피해봤자 in my cage.
What? Yes, is there a baseline check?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제 엠씨 챌린지 시간인데요. 저희가 도깨비 안무 배워보겠습니다.
Yes.
엠씨분들을 도깨비로 만들어드릴 티처입니다.
아.
왼쪽부터 하나, 둘, 셋, 네 개의 뿔을 네 개의 뿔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네 개의 뿔을.
네. 해서 도깨비 이빨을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아, 이거
오케이.
오른발부터 주먹을 세 번 돌려주시면 돼요.
세 번.
고개는 없어요. 막 제이든 씨 보니까 막
아니 아니야 아니야 없어.
아, 없어요?
네, 그렇죠.
하던데.
반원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반원을 쓰리.
쓰리 웨이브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뿔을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정리하고 움직여주시면 되고 오른 얼굴 한번 빵 이렇게 쳐서 다시 돌아.
네. 음. 네.
Low, middle, high.
Middle, high.
다리를 흔들어 주실 거예요. 들어서.
땅. 뭔가 콩푸 하는 거 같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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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three.
화이팅.
쿵차
쿵차
쿵차.
다가닥 하면서 살짝 앞으로 가주시면 돼요.
섹시 가이.
혹시 처음부터 다시 한 번만.
아, 네. One, two, three. 쿵차 Kickstart the beast and 다가닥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Nice.
아, 잘 알 것 같아요.
따라닥 하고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이마에 이렇게 갖다 대주시면
이게
도깨비가 돼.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망했네.
Kickstart the beast, wake up. Kickstart the beast. Kickstart the beast, wake up. Kickstart the beast.
와.
어, 정말 어렵다.
어, 너무 잘했다.
신발 날아갈 것 같아.
나 이거 하면서 골반 나갈 것 같아.
어, 맞아요.
그럼 한번 음악으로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아론 화이팅.
어, 너무 도깨.
어, 네가 안 됐어요.
다 안 냈네. 일단 어차피. 네. 네네네.
Don't give up.
우리 형 응원 좀 해주세요.
Don't give up.
할 수 있다. 한 번만 해주세요.
아론 선배님 화이팅!
선배님 화이팅!
Don't give up.
한 번만 더 혹시 알려주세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알려주세요. 한 번 더 알려주세요.
한 번만 더.
다시.
Nice.
어렵네.
올해 했던 ASC MC challenge 중에서 가장 많았던 것 같아요.
제일 어려웠다.
인정합니다.
Alright. 해야 될, 해야 될 것 같아. Oh my god.
Oh well, thank you guys so much for the comments.
네, 쇼크의 퍼포먼스를 하는데 중간에 다른 음악이 나올 겁니다. 네, 헷갈리지 않고 계속해서 쇼크의 안무를 쳐주시면 됩니다.
다시 음악이 도깨비로 돌아왔을 때 안무가 딱 맞으면 성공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다른 음악으로 이제 여러 번 바뀔 거예요. 그래서 긴장을 끝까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바로 나와주세요.
네, 네,
그 중간에 다른 노래로 바뀌어도 뭐 박자 세기나 노래 부르기 금지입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화이팅, 화이팅!
다들 박자 살짝 살짝
오! Nice.
이어지는 코너는 Witness가 말한다. 범인은 바로 나. 인데요.
멤버들과 엠씨들의 질문에 대한, 대한 투표를 진행했거든요. <laughs> 멤버들 비밀 투표 다 하셨죠?
네.
Alright.
충분히 그럴 수도 있어요.
이해해요.
아,
이해합니다. 맞아, 이해합니다.
이해합니다.
네.
또, 또 너무 길면 또 읽기 귀찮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
어, 그냥 그냥 설명 그냥 설명 어차피 해주신대.
아니면
저희는 네, 그런 거에 그렇게 딱히 네, 거리낌 없는 편이라.
같이 입어요? 속옷도?
아, 그거는 좀 속옷은 아직 조금 그건 아닙니다.
속옷은 아니고.
아, 그래요? 알겠어요.
아니, 러비티 러비티 표정 이상해졌잖아.
정도는-
혹시 태영이는 그렇게
아니요, 아니요, 전 아니에요. 아니, 그럴 수 있으니까.
아니 뭐
Open mind.
Alright.
그럴 수도 있죠.
오케이.
유민 씨가 뭐 평소에 촉이 좋다고 뭐 생각을 하시나요?
촉이요?
약간 약간 멤버들이 촉.
아무나 좀 해봐.
오, 정확했어.
아, 훈훈해, 훈훈해.
이게 앞 안에 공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앉더라고.
아, 그런가?
이 오늘의 에이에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멤버분들 오늘 어떠셨나요?
네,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저희가 다시 나왔는데 엠씨 세 분이서 또 너무 친절하게 또 대해주셔가지고 저희도 재밌게 놀다 가는 것 같고.
Closing by with All Hours' performance of Shock, and we'll see you guys next week.
Bye.